우리나라 방문에서 달콤한 헛소리만 늘어놓고 정작 자국에 돌아가서는 헛짓거리나 하고 자빠졌는 바이든에 미국도 그닥 전혀 신뢰가 안 간다. 우리 기업들이 미국 투자에 있어서 아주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될 것이다. 다음은 오늘 주제에 대한 주요 내용입니다. 현대자동차그룹을 미국 내 전기차 보조금 목록에서 제외하며 한국의 뒤통수를 친 바이든이 현재 엄청난 위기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11월 중간선거를 앞두고 민주당에서는 바이든의 지지 연설을 멈춰달라고 요구할 정도입니다. 바이든이 한국 기업들을 배신하는 동안 오히려 공화당 소속 주지사들이 연달아 한국을 방문해 협력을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캐나다가 인플레이션 법안의 허점을 이용해 미국이 아닌 자국의 공장을 지어달라고 요구하는 등 한국 기업들을 쥐고 흔들려던 바이든의 계획이 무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NBC 방송은 11월 중간 선거를 앞두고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지지율 반등에 성공했지만 여당 민주당 후보들이 여전히 백악관과 거리를 두려는 기류가 감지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 이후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은 41%로 잠시 반등했지만 곧바로 지지율이 38%로 하락했습니다. NBC 보도에 따르면 바이든 대통령은 중간선거를 지원하기 위해 경합 지역을 중점적으로 방문하는 전국 투어 일정을 준비 중이지만 정작 민주당 내부에서는 공동 유세에 회의적인 반응이 많다는 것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9월 25일 민주당 텃밭인 메릴랜드 방문을 시작으로 중간선거 지원 행보에 본격적으로 나섰지만 당선 가능성이 불투명한 경합주 후보를 중심으로는 바이든 대통령과 선을 긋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펜실바니아 주지사 후보로 나서는 샤피로 주법무장관 측은 샤피로 장관이 9월 5일 노동절 퍼레이드에서 노동자들과 함께 걷지만 바이든 대통령과는 함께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바이든 대통령과 함께하는 공식 행사에는 법무장관이라는 공직자로서 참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여론조사에서는 샤피로 장관이 공화당 후보를 근소한 차이로 앞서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한 민주당 의원 보좌관은 경합지에서 바이든 대통령 방문을 요구하는 민주당 후보는 없다고 생각한다며 백악관은 그들이 돌아왔다고 보여주고 싶어하지만 민주당 쪽과는 갈라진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반도체 지원법과 인플레이션 감축법 등을 통과시키면서 지지율을 끌어올렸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한국 기업들이 규제 대상에 포함된 것이 엄청난 영향력을 미친 것으로 확인됩니다. 인플레이션 법안의 대표적인 피해자는 역시 현대자동차 그룹인데 아이오닉 5가 미국 내 최고의 전기차로 꼽혔지만 보조금에서 제외된 상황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방한 당시 현대차는 13조 원이 넘는 투자를 약속했지만 바이든 대통령은 오히려 현대차그룹의 뒤통수를 친 것입니다. 이에 현대차그룹 정의선 회장과 공영운 현대차 사장이 급하게 미국 출장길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아닌 공화당 주지사들을 만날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중간 선거를 앞둔 상황에서 미국 공화당 소속 주지사들이 한국 기업을 유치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한국이 기업들이 공장을 짓거나 투자를 약속한 조지아, 오하이오, 인디애나 모두 공화당 주지사들이 이끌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들은 한국 기업들과의 협력을 통해 제조업 부활의 모범 사례로 꼽힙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해외 투자를 이끌어왔다고 밝혔지만 실제 투자는 민주당 지역이 아닌 공화당 지역에 집중되며 민주당 내에서도 불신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대차그룹이 투자를 약속한 조지아의 경우 현대차그룹 공장 유치를 위해 주지사가 적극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조지아주 현지 언론인 애틀랜타 저널 컨스티튜션 AJC는 8월 23일 조지아주의 현대차 공장 유치와 관련된 뒷얘기들을 보도했습니다. 유치 과정 내내 비밀스러운 협상이 초조하게 계속됐고 테네시, 버지니아, 노스캐롤라이나, 사우스캐롤라이나 등 다른 주들과의 경쟁도 매우 치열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지아주는 다른 주들과의 열던 유치 경쟁을 승리로 이끌기 위해 현대차에 오래전부터 각별한 공을 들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캠프 주지사는 2019년 취임 직후 첫 해외 순방지로 한국을 택했을 정도입니다. 그는 당시 일정 중 하루를 투자해 기아차를 방문하고 당시 총괄 수석 부회장이었던 점 회장과 고급 식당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2019년 기아차 공장 양산 10주년 행사에서도 그는 점 회장에게 값진 선물을 건넸고 점 회장이 2020년 그룹 회장으로 승진했을 때는 바로 축하 편지를 보냈습니다. 주정부 공무원들의 노력도 엄청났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팻 월슨 조지아주 경제개발부 장관은 최근 몇 년간 한국을 10번쯤 방문했고 그때마다 현대차 경영진을 만났다고 회고했습니다. 반대로 현대차 관계자가 조지아를 찾았을 때마다 월슨 장관이 직접 나섰고 모든 질문에 능숙히 답하면서 현대차의 우려를 가라앉힐 수 있었다고 합니다. 2019년 SK이노베이션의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유치할 때도 조지아 주정부는 SK 측 제안에 새벽에도 번개같이 일처리를 하는 적극성을 보인 것으로 유명합니다. 조지아주는 이번 현대차 공장 유치를 위해서도 세제 혜택 등 다른 주들이 공통으로 내놓는 인센티브 외에 공무원들의 기업 친화적인 태도를 적극 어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캠프 주지사는 지난해 바이든 대통령에게 SK이노베이션의 배터리 수입 금지 조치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해달라고 요청하는 등 한국 기업을 위해 움직인 바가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전기차 배터리셀 공장을 유치한 오하이오는 한국 기업을 유치해 성공적인 경제 성과를 이룬 대표적인 곳입니다. 오하이오의 소도시 워런은 2019년 지역 경제를 간신히 지탱하던 GM 공장을 떠나보냈고 이로 인해 공장 노동자 1,400여 명과 관련 업체 직원들은 하루아침에 실업자로 전락했습니다. 유령도시로 전락할 위기에 처했던 워런은 최근 미국 제조업 부활의 모범 사례로 꼽히며 변신 중입니다. GM이 떠났던 바로 그 부지에 LG에너지솔루션이 GM에 합작해 만든 얼티엄셀즈의 전기차 배터리셀 공장을 지었기 때문입니다. 워런 지역 상공회의소의 가비 코비엘로 소장은 멀티엄셀즈 공장 건설의 경제적 영향을 분석한 결과 2만 8천 개의 지역 일자리가 직간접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 이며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최근 일본 완성차 업체 혼다와 합작사 설립을 발표한 LG에너지솔루션의 합작사도 오하이오에 공장을 세울 가능성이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에 인디애나 주지사는 삼성 SDI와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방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성 SDI는 8월 26일 한국을 방문한 미국 인디애나 주지사 일행과 만나 스텔란티스와의 합작법인 JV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에릭 홀콤 인디애나 주지사와 브래들리 체임버스 인디애나 상무부 장관 등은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삼성 SDI는 지난 5월 글로벌 완성차 그룹 스텔란티스와 총 25억 달러, 약 3조 원을 투자해 인디애나주 코코모시에 전기차 배터리 생산을 위한 JV를 짓겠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양사는 이르면 3분기에 공장 착공에 들어가 2025년 1분기부터 배터리 셀과 모듈을 생산할 계획입니다. 존 림 삼성바이오로직스 사장이 미국 인디애나 주지사 일행과 만나 현지의 의약품 위탁 생산 개발 CDMO를 세우는 건에 대한 논의를 가졌습니다. 이에 따라 삼성바이오로직스 미국 공장 건설 후보지에 인디애나주가 들어갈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최근 생산시설 확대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현재 송도의 제4공장 25만 6천 리터를 짓고 있는데 이 공장이 완성되면 회사는 세계 위탁 생산 CMO 생산량의 30%를 차지하게 됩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생산 거점을 늘리는 중으로 림 사장은 지난 미국과 유럽에 공장을 세우려 한다고 말했고 6월 미국 샌디에이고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는 가장 우선순위를 두는 해외 시장은 미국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여기에 2025년 미국 대선의 공화당 잠룡 중 한 명으로 거론되는 래리 호건 미국 메릴랜드 주지사가 이번 달 한국을 찾을 예정입니다. 호건 주지사는 9월 13일부터 21일까지 방한해 정계 및 기업인들과 만나는 등 8박 9일간의 일정을 소화한다고 밝혔습니다. 호건 주지사의 한국행은 2015년 이후 7년 만입니다. 호건 주지사는 차기 미 대선에서 공화당 후보군으로 꾸준히 입에 오르는 인물로 내년 1월 주지사직을 내려놓는 그는 11월 중간선거에서 연방 상원의원에 출마하라는 공화당 지도부의 권유를 뿌리치며 대권 직행 의사를 시사한 바 있습니다. 공화당 인사이지만 온건파로 분류되면서 민주당세가 강한 메릴랜드주에서 주지사직을 역임해왔습니다. 미 정계 안팎에서는 호건 주지사가 차기 대선 공화당 후보 경선에 나설 가능성이 작지 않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플레이션 감축법 시행을 앞두고 공화당 소속 주지사들이 한국을 연달아 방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향후 있을 선거에서 한국의 마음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판단을 내렸기 때문인데 민주당에서 한국 기업들을 건드린 바이든에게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요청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캐나다까지 한국 기업 유치전에 참전하면서 바이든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은 최악의 법안이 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에 따르면 최점호 포스코그룹 회장은 지난 29일 방한한 제이슨 케니 캐나다 앨버타 주지사 일행을 만나 자원개발 등에 대해 폭넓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케니 주지사는 앨버타주에 매장된 리튬 염호, 리터당 무기 염류량이 500mg 이상인 호수의 가치를 설명하고 협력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캐나다 앨버타는 북미의 주요 리튬 생산지 중 하나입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제정으로 내년부터 미국에서 전기차 보조금을 받으려면 북미에서 조립되고 배터리의 광물 부품 비율 요건도 맞춰야 합니다. 이에 따라 북미 현지에서 조달할 수 있는 리튬, 니켈, 코발트 등 광물의 가치는 더욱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앨버타주는 포스코가 친환경 추출 기술을 개발한 리튬 염호의 매장량이 풍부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국무역투자공사에 따르면 2020년 기준 캐나다 리튬 매장량은 탄산리튬 환산 LC 기준 1,516만 T, 경제적으로 채광이 가능한 가채광량은 280만 T 수준입니다. 이 중 염호에 매장돼 있는 리튬량은 44%인데 앨버타주의 대부분의 염호 리튬 매장량이 몰려 있습니다. 이미 많은 한국 기업들이 공화당 주지사들이 이끄는 주에 공장을 설립하는 가운데 아예 미국이 아닌 캐나다에 신규 공장을 설립하게 된다면 미국 민주당이 가져가는 이점은 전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공화당이 중간 선거에서 승리할 경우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탄핵에 나설 것이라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미국 의회 전문 매체인 더힐은 바이든 대통령 취임 이후에 적어도 8건의 탄핵 결의안이 하원에서 발의됐다며 일부 공화당 의원들은 이번 중간선거에서 여소야대를 이룬 뒤 탄핵안 추진을 벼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결국 한국 기업들을 보조금 혜택에서 제외하며 뒤통수를 친 바이든의 행보는 향후 선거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끼칠 것으로 예상되며 한국 기업을 적극 유치하고 지원한 공화당이 다시 미국의 권력을 잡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한국 사위라 부르는 호건 지사. 지난 문재인 정부에서 문 대통령이 미국과 회담 끝나고 호건 지사 부부와 공항에서 대화하면서 호건 지사 아내가 협상이 잘 됐기 바랍니다. 문 대통령이 오 잘 됐습니다 답하고 호건 지사 아내의 나라에서 온 대통령을 한국식 방식으로 존중하는 거 본 적 있는데 호건 지사 대권 잡아서 한미같이 번영하는 나라 됐으면 좋겠다. 불평등 조약 없고 뒤통수 맞는 일 없고 서로 존중하고 공평한 국가 대 국가로.
인플레 감축 법안은 상하원에서 통과된 것을 바이든이 사인한 것인데 미국 정치권이 그 책임을 온전히 바이든에게 뒤집어 씌운다는 건가요? 미국 의회가 그런 법안을 만들고 바이든이 통과시켰으니 1차적으로는 미국의 책임이 있다고 하겠습니다만 법 제정은 밀실의 합의 아니라 그 내용이 공개되어 의견 취합 과정을 거쳐 이루어지는 만큼 한국 정부가 우리 입장을 사전에 개진하여 관철시키지 않은 것에 대한 비난과 책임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동서양 막론하고 대통령은 주위에 사람을 잘 둬야 할 듯. 현대차는 세계적 기업이니 계속 진행하든 다른 곳으로 이전하든 잘 알아서 할게 분명하지만 회장도 대통령으로 착각만 안 하시면 될 듯.